마이크로소프트가 미국의 자동차 제조업체 제너럴모터스의 로보택시 사업 중단으로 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천사백억 원 정도의 규모의 타격을 입게 됐다고 합니다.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엠에스는 규제 당국에 제출한 정기 보고서를 통해 지엠의 자율주행 사업 스타트업인 크루즈의 로보택시 사업 철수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이 분기에 약 팔억 달러의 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지엠이 대주주로 있는 자율주행 스타트업 크루즈의 로보택시 사업의 신규 지분 투자자로 참여했는데요. 해당 투자자는 엠에스뿐만 아니라 일본의 혼다 자동차 등 다른 기업들도 참여했습니다. 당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십억 달러를 모금하는 행사에 소수 투자자로 참여해 로보택시 사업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번 크루즈의 로보택시 사업 철수로 인해서 팔억 달러의 손실, 주당 약 구 센트의 마이너스 요인이 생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로보택시 개발에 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온 지엠은 지난 십 일 로보택시 사업을 확장하는데 상당한 시간과 자원이 필요하며 관련 시장의 경쟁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이유로 크루즈의 로보택시 개발에 대한 추가 자본 투입을 중단한다고 밝혔는데요. 지엠은 현재 크루즈의 구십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기존 계약에 따라서 지분율을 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올린 뒤 내년 초까지 잔여 지분을 모두 매입해서 완전 자회사로 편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서 크루즈는 지난해 시월 샌프란시스코에서 다른 자동차에 치인 보행자가 자사의 자율주행 차량에 깔려 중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한 후 로보택시 운행을 일시 중단하는 등 사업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당시 크루즈는 연방 및 주 규제 당국의 조사를 받았으며 최고 경영자 겸 공동 설립자 카일 보그트 등 경영진을 포함한 대규모 해고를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뉴욕 증시에서 지엠의 주가는 전장 대비 일 점 삼삼 퍼센트 감소한 오십이 점 영사 달러로 마감했으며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전장 대비 일 점 이팔 퍼센트 오른 사백사십팔 점 구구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한편 미국 증시가 과거 한 번도 도달하지 못했던 수준까지 치솟은 가운데 서학개미의 행렬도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국내 투자자의 월간 미 증시 거래액이 구십일조 원으로 백조 원 선에 바싹 다가갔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전 세계 주요국 증시 가운데서 최고 수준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탄탄대로를 달리는 미 증시의 기세가 갈수록 강해질 것이란 전문가들의 전망도 이어지면서 올 한 해 수익률 소외 현상이 심한 국내 증시에 실망한 동학개미들의 투자 이민 행렬도 심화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 증권정보포털 세이브로에 따르면 지난달 국내 투자자들의 미 증시 거래액은 육백삼십사억 구천오백이십오만 달러로 우리나라 돈 기준 구십조 구천삼백칠십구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탁원이 관련 통계에 대한 집계를 시작한 이천십일 년 일월 이후 역대 최대치 수치입니다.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만 해도 국내 투자자들의 미 증시 월간 거래액은 삼십억 육천육백육십오만 달러, 사조 삼천구백이십일억 원 수준이었는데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 단계였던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들어서 월 거래액이 백이십삼억 팔천팔백삼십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십칠조 칠천사백이십칠억 원으로 처음 백 달러대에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미 증시 월간 거래액이 눈에 띄게 증가하기 시작한 것은 올해부터입니다. 지난 일월 이백육십칠억 육천구백구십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십팔조 원 정도와 비교했을 때 십일월 미 증시 월간 거래액은 불과 십 개월 만에 이 점 삼칠 배나 증가했기 때문입니다.